예, 요거를 네. 제가 이거를 이제 하지 않아도 되면은 네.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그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똑같이 안 하셔가지고 네. 여기 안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- 이게 왜 이런 게 있냐면은 이게 범용 그냥 범용 선반은 정으로 돌다가 역으로 돌다 그래요.
그렇지. 예.
근데 거기 가공물이 큰 게 이게 천파에 넘는 거 물리니까 물고서 갑자기 역으로 탁 하면은 축에서 키- 키짜리 옆, 옆살이 네. 살이 올라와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분해를 해야 되잖아요. 그 국산 기계 같은 경우는 그냥 이대, 이대로 그냥 끼고 이, 이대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일본 거 같은 경우는 옆살 올라오는 거를 고려해 가지고 네. 여기를 째버려요. 네. 나중에 이제 옆살 올라오면 이거 뺄 때 어떻게 빼야 되겠어요, 이거. 망치 뽀개지게 쳐야 돼, 이거. 다. 그리고 스크류가 요렇게 하면은 스크류 터져버려, 찢어져 버려. 스크류 그,
이, 이 대마에서 지난번에 한 거지?
예, 대마에서.
어.
예, 스크류가 스크류가 찢어져 버려요.
설명 잘 듣고 전달을 해줘.
그래서 저것도 지금 드- 넣는데 찢어지는 거야, 지금.
예. 그럼 일단 제가 나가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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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저기 제가 이리로 들어가서 설명을.